네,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우리는 지난주까지 베드로와 고넬료 사건을 통하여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을 살폈습니다. 이미 구약 성경과 예수님의 가르침에서도 이방인들이 복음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이 드러났지만 대부분의 초대교회 성도들이 유대인이었기에 그 유대인 성도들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고넬료 사건이 유대인들의 생각을 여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지난주 설교에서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처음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이 베드로를 비난하다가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듣게 되자 자신들도 베드로와 동일한 고백을 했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 이 고넬료 사건을 이제 기점으로 이제 사도행전의 남은 장들은 십이 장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이방인 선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이야기만을 다루고 있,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에는 이방 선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이 지역에 복음이 전해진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방 교회로서 자신들도 이방 선교를 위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고넬료의 사건은 구체적으로 언급된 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방 선교의 시작을 보여준다면, 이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된 이방 선교가 이제는 교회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리하여 더 넓은 지역으로 퍼져나감에 있어서 핵심 역할을 했던 이 한 지역 교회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가 어떤 내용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을 보시면 우리가 예전에 한번 살폈던 그 내용의 구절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팔 장 시작 부분에서 이 내용을 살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시작으로 이 교회의 본격적인 이 박해가 시작되었고 예루살렘의 수많은 유대인들이 여러 헬라 지역, 이방 지역으로 흩어졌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도망자의 모습이 아니라 사명자로서 복음을 위해 살아갔을 때에 복음이 이방으로 더욱 뻗어나가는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살폈습니다. 그리고 팔 장 이후로는 어떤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한 이야기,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이야기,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회심한 이야기, 또 지난주까지 어, 베드로와 고넬료 이야기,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 선교를 인정하게 되는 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를 살폈는데 결국 그 모든 이야기들은 무엇을 의미했습니까? 사마리아와 이방 지역으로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그 과정을 보여진 사람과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팔 장부터 십일 장 전반부까지 여러 사람과 사건을 통해서 복음이 이방으로 퍼져나가는 그 구체적인 이야기를 기록한 후에 오늘 본문에서는 팔 장 시작 부분에서 했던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꺼내면서 복음이 이방으로 퍼져나가게 된 계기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 때문이다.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무엇을 강조하려는 것일까요? 이 모든 일들, 복음이 이방에까지 전해지는 이 일들은 앞서 기록된 그 사람들, 빌립이나 베드로나 고넬료, 그들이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짚어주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돌아오더라. 아멘. 여기서 누가 무슨 일을 했다고 합니까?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 이스라엘 북서쪽에 있는 해안지대를 말합니다. 구브로, 어, 지금은 키프로스라고도 부르고 사이프러스라고도 부르는 이 지중해에 있는 섬나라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안디옥, 예루살렘으로부터 대략 오백 킬로미터 정도 북쪽에 있었던 또 해안 지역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자들이 이 지역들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십구 절을 보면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전했다고 합니다. 뭐 이전에 우리가 보았던 것과 똑같지요. 그런데 이십 절에 이르면 다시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이제는 안디옥에 와서는 이제는 헬라인, 그러니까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유대인 성도들이 이제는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살폈던 내용도 결국 이것 아닙니까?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이제는 사마리아와 땅끝, 즉 이방인에게 전해지기 시작할 때 있었던 이야기들을 지난주까지 계속 살폈습니다. 그 가운데 빌립, 베드로가 쓰임을 받기도 했는데 오늘 본문은 무엇을 말합니까? 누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는지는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습니다. 누가 갑자기 왜 이방인에게 갑자기 복음을 전하기로 생각을 바꿔먹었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살폈던 것처럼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 베드로가 이미 도착하기 전부터 신실했던 고넬료, 그런 극적인 상황도 아무 사건도 오늘 본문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건이 있었고 누가 처음 그 일을 시작했는지 오늘 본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본문은 그저 환난 앞에서는 무기력하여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자들이 이방 땅으로 가서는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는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수많은 열매를 맺었다고 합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베드로는 가이사랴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안디옥의 이야기에서는 사람과 사건이 철저히 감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오늘 이 본문은 누구를 주목하게 하려는 것입니까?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친히 이뤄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죠. 팔 장에서도 오늘 본문에서도 당시 사람의 눈에 보였던 것은 그저 환난이었지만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정을 가져왔으며 결국 그 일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셨음을 보라는 것이죠. 베드로와 빌립의 이야기도 결국 이 증거 안에서 환난을 통해 복음이 전해졌다는 이 증거 안에 다 그 이야기들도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주 이번 설교를 이제 준비하면서 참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 계속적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드러났던 사람들, 그리고 어, 그 사람들이 경험한 사건들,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다루다 보니까 마치 사람 때문에, 그리고 그 사건 때문에, 누군가 때문에 복음이 전진하는 것처럼 저도 모르게 어느새 그 사람과 사건을 주목하고 있을 때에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 자신을 바라보게 하신다는 그런 마음이 참 강하게 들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에서 이 설교를 전혀 사실 다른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한 번씩 말했던 제가 스승처럼 여긴다는 그런 목사님 중에 한 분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던 중에 오늘 본문을 새롭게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이야기 나눴던 것도 아닙니다. 그 목사님하고 얘기했던 거는 구약 성경만 얘기하고 뭐 다윗 이야기 계속 이런 것만 했는데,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다시 오늘 설교할 본문도 그러다 보니까 새롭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은 참 많은 사건들이 등장하고 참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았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주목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그 수많은 사건과 사람들이 나타내고 보여주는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건과 사람의 이야기를 기록하더라도 그들을 주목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너머에서, 그 위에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대면하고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눈이 필요합니까? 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아야 합니까? 사람과 사건을 주목하면 우리 역시 저 사람처럼 되기만 하면 되겠구나. 우리가 저 사건에서 그 사람이 행동했던 것처럼 행동하면 나도 저 사람처럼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고, 나도 더 잘 될 수 있고, 나의 문제가 풀릴 수 있고, 나의 상처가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쏙 빼버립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과 사건을 이야기하더라도 그 가운데서 자신의 역사를 이루시고 자신의 일을 이루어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성경은 거듭 요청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복음의 확장을 가져왔습니까? 베드로입니까? 빌립입니까? 고넬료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입니다. 사람으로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환난이 복음의 확장을 가져왔다니요. 도망자가 전도자가 되다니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말 잘 나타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환난이고 절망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그 손을 펼치셔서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일을, 당신의 나라를 변함없이 완성해 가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살폈던 사건들도 사실 동일합니다. 베드로가 무슨 역할을 했습니까? 이미 사마리아에 복음이 퍼져 있다는 사실을 듣고 가서 확인했을 뿐이십니다. 그 가서 그냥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았을 뿐입니다. 고넬료 사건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고넬료는 베드로 만나기 이전부터 이미 신실한 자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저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갔을 뿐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일을 다 하고 계시다는 것. 베드로가 가기도 전부터 복음이 사마리아와 이방에까지 전해지고 있음을 베드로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다만 베드로를 그 일에 동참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베드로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오늘 본문은 지난 사건들과 동일하게 이방에 전해진 복음을 다루지만 아예 사건과 사람을 다 가려버리고 있습니다. 누가 활약했는지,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고 계심을 주목하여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참 중요하지요. 저도 우리 성도님들 위해 기도할 때에 그것들을 두고도 반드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해결해달라고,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저도 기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가 겪는 상황들과 상관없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누군가와 상관없이 조금도 틀림없는 섭리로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기에, 우리가 연약하기에 어려움을 겪을 때에, 상처 주는 사람을 만날 때에 전혀 흔들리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도 자신의 나라를 더욱 빛나게 하실 하나님, 굳건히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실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행이 하나님의 불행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닙니다. 내가 만난 정말 악한 사람, 원수와 같은 사람들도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로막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에, 뭔가 문제를 당할 때에 단지 하나님 어서 빨리 해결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 어려움과 문제를 내가 어서 빨리 잘 해결하고 일어나서 내가 더 성장하게 해주십시오. 물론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도 아주 귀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게 나의 힘, 나의 목소리, 나의 성질 다 내려놓고 힘을 좀 빼고 이 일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묵묵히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을 통해, 나에게 겪게 하시는 이 문제를 통해, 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우리 하나님 어떻게 역사해 가시는지, 무엇을 보게 하시는지 때로는 묵묵히 지켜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떤 마음을 품게 원, 품기를 원하시는지 깊이 묵상해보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성도가 지녀야 하는 마땅한 자세입니다. 사실 이런 설교 예전에 장 목사님께서 참 자주 하셨던 설교인데 제가 그 말씀 들으면서 많이 은혜 받아놓고는 저는 이런 설교 자주 하지 못해서 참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왜 없겠습니까? 사회에서나 가정에서나 또 때로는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면서도 어려운 마음 있으실 겁니다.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일들이 참 많을 것이고 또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로 인하여 또 상처가 있을 것이고 답답함도 있으실 것입니다. 왜 하필 지금 나에게 이런 일들이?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환난을 통하여서도 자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데에 반드시 쓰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에 궁극적으로 우리의 뜻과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의 나라가 세워져야 하는 것이기에, 그리고 그 일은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가시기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전혀 다른 현실을 마주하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변함없이 신실하게 자신의 나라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우리의 기쁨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에 둠으로써 나의 일과 나의 현실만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간다는 그 사실로 위로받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치 않는 상황과 결과로 인하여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때에도 믿음의 눈으로 우리 주님의 주권과 섭리와 신실하심을 주목하여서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일하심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가 강조되어 있는 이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내용은 교회에 관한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주의 손이 주께 돌아오더라. 어, 사실 기독교의 가치나 사상과 이 이방, 당시 이방 나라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던 헬라 사상과 가치는 어, 사실 참 어울리기 힘듭니다. 기독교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지만 헬라인들은 이 다신교지 않습니까? 많은 신들을 믿습니다. 헬라인들은 지혜를 중요시 여깁니다. 이성, 논리, 철학을 중요시하는데 우리 기독교는 중요시하는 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럼에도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수많은 헬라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장애를 뛰어넘어 복음이 증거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십이 절부터를 보면 이 소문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을 합니다. 아마도 이 바나바도 우리가 예전에 보았듯이 구브로 출신이었기 때문에 함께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우리 이 바나바를 파송한 본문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예전에도 잠시 한번 언급했지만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 회심한 사도 바울을 아직 믿지 못해서 꺼리고 있을 때에 바나바가 나서서 중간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바나바는 이름의 뜻도 위로의 사람입니다. 교회에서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도 바나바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하고 영향력 있는 이 사람을, 물론 바나바가 자신이 자원했을 수도 있지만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 선교를 위하여서 기꺼이 파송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이십일 절과 동일한 표현이 이십사 절에도 있지 않습니까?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앞에서 흩어진 유대인 신자들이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에게 <coughs> 복음을 전했을 때도, 또 예루살렘으로부터 파송된 바나바가 이 안디옥으로 와서 사역했을 때에도 그때마다 믿는 자들이 많이 세워졌는데 성경은 그 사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께 돌아오더라. 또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 역사적인 사건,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고 큰 무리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이 사건은 쉽게 말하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지자마자 폭발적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부흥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사건을 두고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는 말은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방 선교의 전초기지가 된 안디옥 교회의 역사적 사건인데도 교회를 말하지 않고 규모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믿는 자들이, 모임 무리들이 어떻게 됐다 합니까? 주께 더하여졌더라. 교회에 더하여진 것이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기침 때문에 설교가 길어지면 안 되는데, 교회로 모여졌다고도 하지 않고 그저 주께로 더하여졌다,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시고 이루어 가심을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교회를 향한 고백입니다. 주께로 더하여졌더라. 어느 곳에서든, 누구를 통해서든, 어느 지역의 교회를 통해서든 부름받은 모든 신자는 궁극적으로 우리 하나님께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이 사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부흥 사건으로도 볼 수 있지만 성경은 이 사건 역시 다른 교회는 없었던 안디옥 교회에만 있었던 특별한 사건이라고 말하지 않고 한마디만 할 뿐입니다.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oughs> 하나님께서 자신의 나라를 완성해 가시면서 많은 믿는 자들을 부르시는데, 그것은 단지 사람의 공동체의 숫자를 더하시고 교회의 규모를 키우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 돌아오는 자, 주께로 더하여지는 자를 세우시는 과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믿은 자들을 통하여 또 세워진 교회를 통하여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불러 모으시지만 그것은 사람이나 사람의 공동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부르시는 과정입니다. <clears throat> 한국에는 메가처치라고 불리는 굉장히 큰 교회들이 많이 있죠. 또 지역마다 웬만한 빌딩이 부럽지 않을 만한 그런 교회당 건물을 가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교회들이 물질로나 섬김으로나 여러 작은 교회들에게 참 도움을 주고 구제하는 것은 참 귀하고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대로 잘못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은, 그런 교회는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주셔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교회고, 그렇지 않은 교회는 그냥 교회다, 이렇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큰 교회를 통하여서 백 명의 성도를 부르시는 것이나, 아니면 상대적으로 작은 백 개의 교회에 한 명씩 그렇게 백 명을 부르시는 것이나 우리 하나님께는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어떤 교회라도 주께서 자기 백성을 불러 모으시고 자기를 믿는 자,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자를 세우시는 곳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도 경쟁 사회인데 교회마저 경쟁을 하는 시대임을 보게 됩니다. 자꾸만 다른 교회와 비교를 하고 뭔가 좋아, 좋아 보이는 것 있으면 따라하고, 물론 선한 것은 본을 받아야 하겠지만 뭔가 뒤처지기 싫어서 다른 교회보다 더 잘 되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들. 주님 보시기에는 모두가 하나의 교회입니다. 동일한 목적으로 세움받았고 동일한 사명으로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들이고 모두가 동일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진실로 이런 고백이 있는 교회는 어느 정도까지 헌신이 가능한 것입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파송하는 것까지 가능한 것이죠. 우리 교회에 있어서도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고 할 일 많은 사람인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심을 고백하는 예루살렘 교회였기에 우리 교회 다른 교회, 유대인 교회, 이방 교회 따지지 아니하고 기꺼이 파송하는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든 안디옥 교회든 주께로 돌아오는 영혼을 세우는 일에 쓰임 받는 것이라면 누가 어느 교회에 있든지 동일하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단지 우리는 더 여유가 있으니까 한 명쯤 양보할게. 물론 이런 배려가 있어, 있는 것도 참 귀하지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나라를 세워가심을 알고 믿는 교회와 성도가 어떤 모습을 지녀야 하는가입니다.
우리 성도, 우리 일꾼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의 현장이라면 어디라도 또 기꺼이 때로는 성도를 보내는 것이죠. 기도하고 마음 주시는 대로 사람의 생각과 계산을 내려놓고 사람의 욕심 다 내려놓고 기꺼이 예루살렘의 핵심 일꾼인 바나바를 파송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성도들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합니까? 우리 성도님들과 한 번씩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이따금씩 예전에 우리 교회를 다니셨던 성도님들 이야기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어, 저희 교회도 지난 역사 가운데 뭐 전혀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개인 사정으로 지금은 뭐 주변에 다른 교회를 다닌다, 또 아니면 진주에 있는 어느 교회를 다닌다 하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시는데 그 하시는 말씀 들어보면 어, 요새 젊은 사람 표현으로 하자면 정말 쿨하십니다. 뭔가 아쉬워가지고 뭔가 아까워가지고 아이고 그 사람 지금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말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디 가서 신앙생활 잘 하고 있다더라, 거기 가서 뭐 또 뭐 안수 받았다더라, 뭐 이런 거 아주 쿨하게 얘기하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오늘 본문의 이 예루살렘 교회와 동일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떠났지만 주님 곁을 떠난 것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축복해 줄 수 있어야지요. 우리는 아쉬울 수 있어도 우리 주님께는 어느 성도의 이동이나 소속된 위치 때문에 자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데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아끼지 말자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른 교회를 다 가도 된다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laughs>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는 주께로 돌아서는 자를 세우는 곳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에 잘 적응하는 사람, 우리 교회에 익숙해지는 사람, 우리 교회 성도들과 잘 어울리고 그 중심에 들어와서 우리 교회의 일을 잘 맡아서 섬길 사람, 우리 교회 사람을 세우는 곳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누구보다 주님 사랑하고 세상이 아니라 천국을 소망하며 자신이 세운 계획으로 앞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다스리심을 목도하는 한 사람, 우리 모두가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해 그런 성도를 세워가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과 기도를 훈련받고 또한 서로와 교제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자신의 나라를 친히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데 있어서 뭔가를 내놓으라고 요구하시지 아니하시고 힘을 보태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그 증거가 오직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다는 증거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그래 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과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발판을 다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그저 주님과 주님 하신 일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 역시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일들을 믿음으로, 뭘 하라고 하시기 이전에 그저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으로 우리 자신과 자신의 상황과 우리 교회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꺼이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매사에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교회를 바라보면서도 언제나 감사히 여기고 또 자유함으로 우리 교회를 섬기는 그런 주님의 시선을 가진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두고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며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는 그 사실, 우리 참 자주 고백하지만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그 고백이 힘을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이 주어지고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버겁고 힘들 때에 마치 하나님께서 실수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인생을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상황을 통해 우리 인생의 목표나 계획을 완성해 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에는 결코 실수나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의 시선으로 실패처럼 보이는 그 모든 것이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 일해 가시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 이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고 하나님께서 완성해 가시는 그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내가 원치 않는 상황에 놓이더라도 실수가 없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다시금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기쁨을 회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